일리아 토푸리아는 유에프씨에서 상대를 찾지 못해 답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이슬람 마카체프나 찰스 올리베이라와의 경기를 원했지만 유에프씨는 아직 상대를 정해주지 않았습니다. 아르만 사루키안도 고려 대상이지만 토푸리아는 그와의 대결을 꺼리는 듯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아르만 사루키안을 피하는 것이 토푸리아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찰스 올리베이라 역시 최근 인터뷰에서 아르만과의 대결을 원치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마치 아무도 아르만과 싸우고 싶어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얼마 전 UFC 삼백에서 경기를 치른 아르만 사루키안과의 재대결 가능성에 대한 질문에 찰스 올리베이라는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지금은 재대결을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르만을 존중하고 그의 실력도 인정하지만 지금은 오직 타이틀에만 집중하고 싶습니다. 챔피언십을 위한 싸움이 아니면 관심 없습니다. 일 위 contender 자리를 놓고 싸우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모두가 타이틀 도전권을 얻게 될 테니까요. 이슬람 마카체프는 예외겠지만요. 이슬람 마카체프는 여전히 아르만과의 대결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지만 토푸리아가 먼저 다른 선수와 싸우길 바라고 있습니다. 토푸리아는 아르만과의 대결을 꺼리고 찰스는 아르만이나 토푸리아와의 대결을 원치 않으며 게이치는 타이틀 도전만을 원합니다. 결국 모두가 타이틀을 원하는 상황입니다. 토푸리아, 찰스, 게이치 모두 자신이 다음 타이틀 도전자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가운데 아르만은 누구와도 싸우겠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 누군가와 그냥 싸울 수 있을까요? 일리아 토푸리아가 페더급 타이틀을 비운 이유는 라이트급으로 올라가 챔피언십에 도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유에프씨와의 계약 조건에 따라 라이트급 타이틀전을 치를 자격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르만 사루키안은 이미 찰스 올리베이라를 꺾은 적이 있기 때문에 올리베이라에게 다시 기회를 주는 것은 명분이 부족합니다. 데이나 화이트는 저스틴 게이치를 언급했고 이슬람 마카체프 측에서도 게이치와의 대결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일리아 토푸리아는 자신의 다음 상대가 누구인지조차 모르는 상황입니다. 유에프씨가 아직 일리아에게 다음 경기에 대한 논의조차 시작하지 않았다는 것은 이해하기 힘듭니다. 이슬람 마카체프는 최근 경기를 치렀고 아르만, 찰스, 저스틴 게이치 등 여러 옵션이 있는데도 말이죠. 이에 일리아는 라이트급 선수 전체를 도발하며 그들이 자신과의 싸움을 피한다면 처음부터 자신을 두려워했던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물론 그들 중 누구도 서로를 두려워하지 않겠지만 분명 누군가는 다음 상대로 일리아와 싸워야 할 것입니다. 한편 찰스 올리베이라는 일리아 토푸리아가 자신에게 무례하게 군다고 불만을 토로합니다. 일리아는 올리베이라의 과거 패배를 지적하며 그가 다섯 번 케이오 당하고 네 번 서브미션 패배를 당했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올리베이라가 먼저 일리아에 대한 언급을 했다는 것입니다. 일리아는 그것을 무례하다고 여겼고 그에 대한 반응으로 맞대응한 것입니다. 찰스 올리베이라는 일리아 토푸리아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토푸리아는 매우 강한 선수이고 존경받을 만하지만 지금 당장은 큰 싸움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타이틀을 원한다면 마카체프와 싸워 이기고 다시 챔피언이 되어야 합니다. 일리아 토푸리아는 찰스 올리베이라의 과거 패배를 언급하며 그가 라이트급 챔피언이자 최고 선수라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일리아는 이전부터 찰스와의 대결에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작년 십이월에는 이슬람 마카체프가 아르만 사루키안과 싸울 예정이었기 때문에 올리베이라와의 대결을 목표로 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에 찰스는 라이트급과 페더급의 수준 차이에 대해 언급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라이트급은 가장 강인한 체급이라는 것을 모두에게 상기시키고 싶습니다. 저는 수년간 이 체급에 있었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가진 힘을 알고 있습니다. 토푸리아는 라이트급에 더 신중하고 점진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존경받을 만한 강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찰스가 자신의 힘을 강조한다면 그 힘을 비판하는 일리아와의 대결에서 증명해 보이는 것은 어떨까요? 유에프씨가 찰스에게 타이틀 도전 기회를 줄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특히 일리아와의 대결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아르만과의 대결에서 타이틀 도전 기회를 주는 건 역시 어려울 것입니다. 그는 사루키안에게 패배한 이후 랭킹 상위권 선수를 이긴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후 마이클 챈들러와의 경기에서 승리했지만 그 경기 자체가 성사되기 어려웠던 매치였습니다. 아르만과의 대결은 흥미롭겠지만 일리아와의 대결이 더 큰 흥미를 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에프씨가 게이치에게 타이틀 도전 기회를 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면서 찰스가 타이틀전을 요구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입니다. 문제는 그의 주장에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미 아르만에게 패배한 전적이 있습니다. 물론 올리베이라는 훌륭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흥미진진한 챔피언이었고 타이틀 방어에도 성공했으며 좋은 흐름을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네 경기에서 이 승 이 패를 기록했고 그중 한 번은 이슬람에게 패배했습니다. 아르만 사루키안은 이슬람 마카체프와도 싸웠지만 UFC 데뷔를 앞두고 갑작스러운 출전 요청을 받고 치른 경기였습니다. 찰스 올리베이라는 아르만보다 네 경기 전에 이슬람과 싸워 패배했지만 아르만은 이슬람을 상대로 경기 막판까지 접전을 펼쳤습니다. 벨트를 잃은 후 찰스의 가장 눈에 띄는 승리는 이미 한 번 이긴 적이 있는 마이클 챈들러와의 경기와 당시에는 의미 있었던 베닐 다리우시와의 경기입니다. 반면 아르만의 가장 훌륭한 승리는 찰스 올리베이라를 꺾은 것과 베닐 다리우시를 상대로 빠른 시간 안에 승리한 것입니다. 찰스와 아르만은 모두 이슬람과의 경기에서 부상으로 인해 물러서야 했습니다. 아르만은 비교적 최근에, 찰스는 이천이십삼 년 볼카노프스키가 대신 출전하기 전에 물러섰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할 때 찰스에게 아르만보다 먼저 타이틀 도전 기회를 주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저스틴 게이치도 있습니다. 그는 불과 두 경기 전에 랭킹 오 위인 맥스 할로웨이에게 케이오패를 당했습니다. 그 전에 더스틴 포이리에를 케이오시켰지만 이것이 현재 논의에서 그의 가장 큰 업적이 될 뿐입니다. 그는 이슬람과 싸운 적이 없으며 가장 최근 승리는 당시 랭킹 십일 위였던 라파엘 피지에프를 상대로 거둔 것입니다. 이러한 전적으로 어떻게 그가 아르만과 일리아를 제치고 타이틀 도전 기회를 얻을 수 있을까요? 포이리에에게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리아는 역대 최고의 페더급 선수 두 명을 케이오로 꺾었습니다. 그 중 한 명은 게이치를 케이오시킨 선수입니다.
게다가 일리아는 무패의 페더급 챔피언입니다. 챔피언십 경기는 최고의 선수들이 최고의 자리를 놓고 싸우는 것을 보여주는 경기입니다. 타이틀전은 그래야만 합니다. 다른 최고 경쟁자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다면 타이틀전은 그저 화려한 경기일 뿐 그 이상의 의미를 갖기에 어려울 것입니다. 이슬람을 제외하고 가장 합당한 두 선수는 사 연승을 기록 중인 랭킹 일 위 아르만 사루키안과 무패의 페더급 챔피언 일리아 토푸리아입니다. 타이틀전은 해당 체급에서 가장 뛰어난 두 선수를 선보이는 경기여야 합니다. 우리는 최고의 경기, 실력으로 증명된 선수들의 대결을 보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미 부당한 타이틀 도전이 너무 많았습니다. 이제 칼릴 라운트리나 카이 아사쿠라와 같은 상황, 단 한 번의 승리만으로 더스틴 포이리에에게 타이틀 도전 기회를 주는 일. 스티페 미오치치를 존 존스와 싸우게 하기 위해 억지로 내세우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타이틀 도전 기회는 아르만 사루키안이나 일리아 토푸리아에게 주어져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선택지뿐입니다. 그들은 이슬람 마카체프 다음으로 라이트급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들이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일리아가 현재 상황이 말이 안 된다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라이트급이 페더급보다 훨씬 더 힘들다고 한다면 왜 찰스 올리베이라는 백사십오 파운드에서는 실패했지만 백오십오 파운드에서는 성공했을까요? 일리아는 찰스가 페더급에 있을 때 컵 스완슨에게 패배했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컵 스완슨에게 패배한 것은 예상 밖의 결과였지만 공정하게 말해서 컵 스완슨은 당시 탄탄한 실력을 갖춘 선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리아는 완전히 다른 수준에서 경쟁하고 있으며 그 아래의 모든 사람은 그저 다른 선수일 뿐이라는 그의 주장에 어느 정도 논리가 있습니다. 사실 많은 라이트급 선수들이 원래 페더급 출신이었습니다. 찰스 올리베이라뿐만 아니라 더스틴 포이리에, 코너 맥그리거, 맥스 할로웨이, 댄 후커, 그리고 지금은 일리아 토푸리아도 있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라이트급 선수들을 살펴보면 대부분이 페더급에서 시작했습니다. 페더급이 더 나은 체급이라는 뜻일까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수들이 백사십오 파운드에는 너무 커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기 위해 더 높은 체급으로 올라와야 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라이트급의 정상은 전 페더급 선수들로 채워졌다는 것입니다. 찰스가 라이트급이 일리아에게는 다를 것이라고 말한 것은 흥미로운 지적이지만 정말 타당한 주장일까요? 맥스 홀로웨이가 실제로 체급에 적응했을 때 백오십오 파운드에서 얼마나 더 좋은 성적을 냈는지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리아가 실제로 백팔십칠 파운드까지 체중이 나간다면 그에게 체급을 올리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리아가 체급을 올려 모두를 이긴다면 그것은 페더급이 실제로 라이트급보다 낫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일까요? 라이트급과 미들급은 선수들이 체급을 올려 타이틀을 따거나 최고의 경쟁자가 된 두 체급이었기 때문에 흥미로운 논쟁거리입니다. 미들급에는 션 스트릭랜드와 로버트 휘테커, 그리고 아데산야와 명승부를 펼친 켈빈 가스텔럼과 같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급에서도 그 추세는 똑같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일리아의 다음 경기는 매우 흥미로울 것입니다. 만약 유에프씨가 그에게 타이틀전을 약속했지만 대신 비엠에프 벨트를 준다면 그는 맥스 할로웨이와 다시 싸워야 할 것입니다. 현재 일리아는 유에프씨가 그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잘 모르는 애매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르만은 더욱 불확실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사실 그는 은퇴하는 더스틴 포이리에를 제외하고는 타이틀전을 바로 치르지 않아도 괜찮아 보이는 유일한 라이트급 선수입니다. 타이틀 도전 기회를 아르만에게 주고 타이틀전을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일리아 토푸리아와 찰스 올리베이라가 메인 이벤트와 같은 카드에서 싸우게 하세요. 그러면 라이트급 타이틀 경쟁 구도가 완벽하게 정리될 것입니다. 쿄지 호리구치가 유에프씨에 복귀합니다. 플라이급이 아니라 밴텀급이기를 바랍니다. 밴텀급에 정말 좋은 추가 전력이 될 것입니다. 플라이급은 지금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수준이 높습니다. 하지만 압도적인 챔피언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런 현상은 체급에 확실한 강자가 있을 때 자주 발생합니다. 사람들은 그 체급의 재능을 과소평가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는 챔피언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호리구치가 복귀하자마자 바로 타이틀 도전 기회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먼저 브랜든 로이발이나 아미르 알바즈와 같은 선수와 싸우게 해야 합니다. 그가 그들 중 한 명을 이긴다면 그는 타이틀 도전 기회를 얻을 자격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호리구치가 라이진 출신이라는 것입니다. 호리구치는 이미 마넬 카프와 카이 아사쿠라를 이긴 적이 있습니다. 둘 다 현재 UFC 랭킹에 올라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들이 모두 라이진에 있을 때 호리구치는 그들과 싸워 승리했습니다. 꽤 오래전 일이긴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그가 여전히 세계 최고의 플라이급 선수 중 하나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긴 하지만 그가 판토자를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호리구치가 타격전에서는 그를 압도할 것이라고 믿지만 판토자의 grappling 실력이 승패를 가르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저는 판토자가 우위를 점할 것이라고 봅니다. 이번 쿄지 호리구치 복귀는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유에프씨는 모든 주요 프로모션에서 최고의 인재들을 계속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원 챔피언십에서 전 더블 챔피언이었던 레이니어 드 리더를 영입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라이진의 최고 파이터 삼 인인 쿄지 호리구치, 마넬 카프, 카이 아사쿠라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벨라토르 역사상 가장 큰 스타 중 두 명인 마이클 챈들러와 파트리시오 핏불과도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남은 것은 패치 믹스, 우스만 누르마고메도프, 폴 휴즈, 다코타 디체바, 조니 에블렌을 영입하는 것입니다. 유에프씨가 프란시스 은가누를 다시 데려올 수 있다면 놀라운 일이겠지만 데이나 화이트는 그럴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그래도 톰 아스피날과 은가누의 대결이 얼마나 엄청날지 상상해보세요. UFC 헤비급 역사상 최고의 피니셔 두 명이 맞붙는 싸움입니다.
라이트급의 경우 유에프씨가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조속히 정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리아 토푸리아는 다음에 누구와 싸우고 싶은지 그리고 그의 계획이 무엇인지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유에프씨가 자신에게 타이틀전을 약속했지만 그 이후로는 그에 대해 아무런 언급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그의 다음 상대가 누구인지조차 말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리아가 결국 누구와 싸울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유에프씨가 일리아 토푸리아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